안녕하세요. 삐딱하게 바라보는 삐딱뷰입니다. 우리는 1시간짜리 아웃도어 광고를 보는 것인가? 어색한 CG와 안 어울리는 BGM, 2년의 시간을 사정없이 왔다 갔다 하는 산만한 전개. 아직 극초반이긴 하지만 기대가 컸던 만큼이나 그렇게 호불호도 컸습니다. 저도 같은 생각을 했었죠. 화려한 제작진과 배우들, 그리고 무려 300억에 달하는 제작비. 기대했던 만큼 성공해서 중국산 짭퉁 드라마, 아주 지리산까지 나왔으면 좋겠지만 과연 그럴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이 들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그런데 역시나 믿고 보는 작가님, 김치도 딱 알맞는 온도와 기간까지 숙성해야 맛있듯 어쩌면 다음화부터 상당한 몰입감과 기대한 흡입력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번에 어렴풋이 윤곽만 드러난 범인의 정체 때문. 범인이 도대체 누굴까 궁금해서 밤 11시에 야식 먹으며 다음화를 기다리는 마음. 그렇게 급몰입감을 선보인 이번 화의 마지막 엔딩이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범인은 거두절미하고 조대진 분소장 혹은 파출소의 김웅순입니다. 자신 없으면 없다고 얘기하지 왜 두 명이나 찍냐? 얻어 걸리길 바라는 거냐? 그렇지 않습니다. 둘 다 자신이 있습니다. 이렇게 두 명을 예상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아직 이 드라마의 구성 방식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이런 장르에서 가장 흔한 건 범인이 마지막에 가서야 공개되는 구성입니다. 누굴까 궁금해하며 긴장된 마음으로 몰입할 수밖에 없지요. 셰익스피어도 인정한 만큼 수세기에 걸쳐 검증된 효과적인 극전개입니다. 하지만 완전히 다른 구성도 있습니다. 똑같이 범인이 존재하긴 하지만 아예 처음부터 범인을 드러내놓고 시작하는 겁니다. 이때는 궁금증보다는 범인과 주인공들의 치열한 수싸움, 숨막히는 심리전을 지켜보며 시청자들은 강렬한 서스펜스를 느끼게 됩니다. 전문용어로 똥줄 탑니다. 처음부터 범인을 알려주면 무슨 재미가 있냐? 그래도 충분히 재밌습니다. 그런 구성의 영화와 드라마는 얼마든지 많습니다. 심지어 주지훈 배우가 나왔던 영화 중에도 있습니다. 만약 그렇게 범인이 나중에 밝혀지는 방식이 아닌 아예 처음부터 보여주고 시작하는 방식이라면 그 범인은 당연히 조대진 분소장일 겁니다. 시청자인 우리들은 조대진 분소장이 지리산 변태, 즉 범인인 걸 다 알고 시작하는 겁니다. 하지만 주인공인 강현주와 서이강은 모릅니다. 조대진이 범인인 걸 둘은 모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그들의 숨막히는 심리전과 수싸움을 똥줄 타는 마음으로 지켜볼 수밖에 없죠. 서이강은 얼마 전에 조대진의 서랍에 있던 노란 손수건을 발견했습니다. 그때부터 서이강과 시청자들이 조대진을 의심하기 시작했죠. 하지만 의심만 있을 뿐 증거는 하나도 없습니다. 의심가는 그놈의 뒤를 캐며 단서들을 하나둘씩 모으고 결국에는 잡아서 족치는 스토리. 의외로 범인을 먼저 알려주고 시작한다면 그 범인은 당연히 조대진. 그렇게 선범인 후 족친 구성을 예상해봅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조대진을 생각했던 건 아닙니다. 아예 조대진은 제가 생각한 범인 후보에도 없었죠. 설마 작가님이 시작부터 저렇게 대놓고 보여줄까 싶었습니다. 오히려 저렇게 대놓고 보여준다는 건 범인이 절대 아니라는 얘기와도 같다고 생각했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선범인 후 족친 구성이 아니라 우리에게도 익숙한 전개 방식, 똥줄 타며 궁금해하다 마지막에 가서야 밝혀지는 범인의 정체, 이런 구성을 처음에는 생각했었기 때문이죠. 아직도 어느 쪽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다음화를 더욱더 기다리고 있습니다. 만약 애초에 생각했던 것처럼 범인이 마지막에 밝혀지는 방식이라면 그 범인은 분명 파출소의 김웅순일 겁니다. 그냥 파출소에 있는 그 자체만으로 범인입니다. 그게 뭔 소리냐?
이런 지리산 변태가 등장하는 범죄 추리 장르에서 작가님은 철저히 거짓말을 해야 합니다. 예상 가능한 반전만큼 싱거운 것도 없기 때문이죠. 따라서 범인을 끝까지 숨기는 것, 그 어떤 시청자도 예상할 수 없게 만드는 게 드라마의 핵심입니다. 우리들은 경찰들을 믿습니다. 정치인들은 모르겠지만 소방관과 경찰, 우리들이 가장 믿고 의지하는 사람들입니다. 경찰 제복은 곧 신뢰의 아이콘. 그래서 시청자들 속여먹기에 가장 좋은 게 드라마 속 경찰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게 김흥순은 단지 경찰이라는 이유만으로 저에게는 강력한 범인 후보입니다. 경찰이라는 껍데기로 시청자들을 방심하게 만드는 지리산 변태. 저는 김흥순을 연기한 전석호 배우님의 실제 이름을 이번에 알게 됐습니다. 그동안 여기저기서 많이 봤지만 이름은 모르고 있었지요. 워낙 개성 있는 연기들을 보여줘서 볼 때마다 인상이 깊었습니다. 배우로서 저 얼굴에는 순진할 수도 있고 잔인할 수도 있는 이미지를 동시에 가지고 있습니다. 또 매번 짧지만 굵은 나름의 비중을 자랑했던 배우인데 과연 지리산에서는 그냥 단순한 경찰로만 나올까 하는 의문이 있었지요. 아무도 예상치 못한 범인이 숨어있다면 그건 바로 김흥순일 겁니다. 지난번에 파출소에 찾아왔던 서이강에게 김흥순이 밥 먹고 가라고 했었지요. 그때 진짜로 밥을 같이 먹었더라면 뚝배기로 뒤통수 날아가고 여주인공 사망, 드라마 끝났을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범인보다 더 궁금한 게 있습니다. 지난번에 지리산까지 배달왔던 논란의 에그드랍 토스트에 이어 이번에는 고구마 막걸리에 테트리스 찜닭까지. 상부상조 자본주의, 돈 많은 만큼 확실한 광고에 충실한 지리산. 개인적으로 범인보다 향후에 어떤 PPL 광고가 나올지가 더 궁금합니다. 그래서 몇 가지 예상을 해봤습니다. 지금부터는 영양가 없는 뻘소리, 그냥 스스로의 두뇌 유의라서 굳이 일부러 시청하지는 않으셔도 됩니다. 우선 전지현의 휠체어, 절름발이가 범인이다. 하반신마비 전지현의 모든 것이 구라. 갑자기 전지현이 벌떡 일어나서 걷지 않는 이상 휠체어는 앞으로 주구장창 계속 나오겠지요. 광고주들이 이런 대형 호재를 놓칠까 싶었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뜻밖의 장면과 마주할지도 모릅니다. 갑자기 휠체어 타고 지리산을 쾌속 질주하는 전지현. 제로백 5.5초, 부드러운 드라이빙과 거침없는 제동력. 만족한 듯 머리를 쓸어 넘기는 전지현을 보여준 후 휠체어로 클로즈업 들어갑니다. 포르쉐 휠체어. 주지훈은 지금 혼수 상태로 누워있습니다. 언젠가 깨어나긴 깨어나겠지요. 바로 그때 그 타이밍을 광고주들이 놓칠까 싶습니다. 깨어난 주지훈에게 당장 필요한 건 두뇌 개선과 기력 증진. 그럴 때는 정관장, 홍삼정 에브리타임 쪽쪽 빨아드실 걸 예상합니다. 주지훈 깨어나 보니 산에서 사람들이 죽어나가고 있습니다. 범인은 손수건으로 사람들을 유인하고 있지요. 이 손수건도 훌륭한 광고 소재입니다. 손수건은 유한 킴벌리. 우리가 항상 푸르게 푸르게 친환경까지 생각했던 범인입니다. 이쯤 되면 그게 왜 안 나오나 궁금하실 겁니다. 바로 네파. 60분 방송 중 55분 내내 보고 있는 아웃도어 브랜드 네파. 전지현, 주지훈이 범인을 잡아 족치면서 언젠가 드라마가 끝나겠지요. 마지막은 항상 아쉬운 법. 네파의 광고주님은 마지막 회에서 아예 뽕을 뽑아버리려고 하실지도 모릅니다. 범인을 잡아 모든 일을 끝낸 후 지리산 천왕봉에 오른 전지현과 주지훈. 이슬 맺힌 눈망울로 서로를 바라보는 두 사람. 둘은 약속이나 한 듯 동시에 네파 패딩을 신주단지 모시듯 조심히 입었습니다. 그리고 패딩에게 큰 절, 조상도 아닌 패딩에게 큰 절. 이어지는 나레이션. 지금까지 우리를 지켜준 건 지리산이 아닌 네파다. 범인은 네파가 잡은 것이다. 이렇게 광고주님 만세외치고 덤블링 팀만은 마지막 회 PPL 엔딩을 예상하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